자, 1차 함수 fx에 대해서 자, 우함수, 기함수 한번 써먹을 건데 1차 함수 뭔지 모르니까 ax 더하기 b로 한번 놔주시고 그럼 여기다가 ax 더하기 b, 여기도 ax 더하기 b 됐다. 그럼 전개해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할 때 x를 전개하면 ax 제곱에 bx 하나 있고 얘가 3인 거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ax의 세제곱 bx의 제곱 한 거는 빼기 2다 이거죠. 그럼 이 친구는 기함수 날라가 주시고 2배의 0부터 1까지 ax 제곱을 적분한 값이 3인 거고 얘는 요 친구가 날아가겠네요. 그럼 2배의 0부터 1까지 bx의 제곱을 적분하면 이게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런 얘기네요. 그럼 5자까이 3분의 1 적분할까? 2 곱하기 3분의 1의 ax의 세제곱 3이고 얘는 3분의 1의 b의 x 세제곱 이게 마이너스 2다. 그러면은 0부터 1까지고 0부터 1까지니까 1 넣어주면 되겠네요. 그럼 3분의 1a는 2분의 3이니까 a는 2분의 9다 한 개 나올 거고 여기도 1 넣어줄까요? B는 마이너스 2다. 떼서 마이너스 1인데 3을 곱해서 빼기 3이다. 그럼 fx란 친구는 2분의 9x에다가 빼기 3인데 f에다가 2를 집어넣어 주라 쿠네. 2, 9, 2 빼기 3, 9 빼기 3 답은 6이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